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4장 17절로 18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목을 봅니다. 나번 핍박도 참는 자는 어떤 자냐? 먼저 했더랬죠. 핍박도 참는 자, 믿음으로 성령께 붙잡아 주심으로 참게 되는 것이죠. 이런 자는 첫 번째 사랑을 받는 자다. 주님의 사랑을 받는 자. 오늘도 무슨 말씀인가? 그렇게 하시고 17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이를 인하여 내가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에게 보내노니 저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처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이를 인하여 내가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에게 보내노니 나를 본받으라 그랬는데, 이것 때문에 내가 아니고 바로 뭡니까? 나를 두고 삼아 하시는 주님을 본받는 것인데, 이것 때문에 내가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믿음 안에서 내 사랑하고 신실한 바로 믿음 안에 바로 선 자지요. 디모데를 너에게 보내었노니 저가 디모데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믿음 안에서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아서 행하는 나의 행사, 네, 다시 말해서 곧 내가 각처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그러니까 이제 고린도 교인들에게 이렇게 말을 하는데, 바로 이 말을 바로 뭡니까? 디모데를 통해서도 한번 확신시키는 거지요. 그래서 사랑하고 내가 사랑하고 바로 뭡니까? 나도 사랑하지만 나의 사랑은 바로 인간 사랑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것이지요. 사랑하고 또 신실한 아들 믿는 것이죠. 믿음 있는 자다. 네. 는 디모데를 너에게 보내서 하는데, 왜냐하면 바울이 하는 것 같다면 내가 다시 또 할 것 같으면 또 증인이 되는 것이죠. 확실해지는 것이죠. 나의 행사, 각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다시 생각나게 하리라. 네. 확실하게 하려고요. 그럼 디모데전서 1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믿음 안에서 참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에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신하와 끝없는 족보에 창념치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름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아멘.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아멘. 그럼 바울이 뭡니까? 사도가 된 것은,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의 일꾼은 하나님께 세우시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된 것이 아니라 사도된 것은 바로 하나님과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서, 내가 사도로 한 것이 아니라 사도가 된 것이죠. 네, 하나님과 주님께서 세우셨기 때문에 주님의 일꾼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것이 사람의 지원에서 하는 것이 아니고 사람들의 권위에서 하는 것이 아니죠. 그럼 주님의 일은 주님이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가 사람을 통해서 이러면 절대로 안 됩니다. 가장 큰 잘못이죠. 사도가 된 바울은 믿음 안에서 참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디모데전서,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아멘. 그래서 뭡니까? 편지를 하는데 뭐를 원하느냐? 있을지어다. 있어라. 믿는 자가 될지어다. 뭐 이렇게요. 은혜와 긍휼과 평강, 바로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로부터 온 것이죠. 그건 영적인 것, 참 은혜와 참 긍휼과 참 평강이죠. 그러면 밑에 뭡니까? 은혜. 사실 측량 못할 은혜죠. 우리가 죄인 돼가지고는 바울 같은 경우는 큰 죄를 졌잖아요. 죄인 중에 괴수가 돼가 지옥, 아르막할 그런 바울이 썼는데 바로 회개를 시켜가지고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시고, 더불어 뭡니까? 하나님의 일꾼으로까지 사도까지 되게 해줬습니다. 이 엄청난 은혜가 되죠. 더불어 뭡니까? 긍휼은 아무리 은혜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사람이 이제는 온전치가 못해가지고 죄를 질 수가 있잖아요. 그걸 더 불쌍히 여겨주시는데 용서를 해주시는 것이죠. 더불어 그래서 뭡니까? 평강, 마음의 평강, 편안하죠. 부정적인 마음은 떠나가게 되고요. 근심 걱정 떠나가게 되고 어떻게 합니까? 평강이 내게 있을지어다. 참 큰 축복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와 같이 해서 말씀을 본다 하더라도 이와 같이 은혜와 평강 가운데 말씀을 봐야 바로 깨어지게 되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성령께 붙잡아 주심으로써 그만큼 내가 바로 보고 깨어지는 것. 근데 인간적으로 해석하고 되면 마음이 편찮기 때문에 잘못 보게 되는 것이죠. 사단의 도구로 쓰임 받아가지고, 그 다음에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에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아멘. 그다음 뭡니까? 머물라 한 것은 바로 뭐냐? 어떤 사람들? 거짓 선지자들이죠. 거짓 교사들.
네가 명해라. 해서 뭡니까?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라고. 이렇게. 다른 교훈, 복음 이외에 다른 것을 가르치지. 그러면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는 거니까요. 사단이 시키는 대로 하지 말도록 하라 하면서 하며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창념치 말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것이 뭐냐면 다른 교훈, 복음이 아닌 다른 교훈, 이것이 신화와 끝없는 족보. 이 말은 뭡니까? 생명 없는 거 아닙니까? 죽은 영 살리는 것이 아니죠. 네. 그러니까 바로 복음은 죽은 영 살리는 아주 복된 소식인데요. 생명도 없는 신화와 끝없는 족보. 그걸 가르치면 그것도 뭡니까? 그걸 받은 사람들은 사단에 팍 붙잡아가지고는요, 그걸 창념케 되는 것이죠. 착 묶이는 것이죠. 네. 그렇게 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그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격려를 이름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아멘. 이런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아서 가르친 것들은 어떻게 합니까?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격려, 하나님의 계획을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계획 세우신 그 계획을 이루어지는 것보다도 죽은 영 살리는 것이죠. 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어떻게 합니까? 서로 다투어 이게 맞다 저게 맞다 이렇게요. 그래서 이와 거짓 교사들이 바로 뭡니까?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않도록 이렇게 네가 너를 에베소에 머물게 하는 것이다, 그런 얘기죠. 자, 그 다음에 18절 말씀 합독을 합니다. 시작. 어떤 이들은 내가 너희에게 나가지 아니할 것 같이 스스로 교만하여 졌으나. 아멘. 어떤 이들, 이 말은 뭡니까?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지요. 그러니까 내가 바울이 너희 고린도 교회에 나아가지 아니할 것 같이 스스로 교만해졌으나. 아멘. 왜냐하면 왜 교만해졌느냐 할 것 같으면은요, 바로 변명치 못한 사람들은 자기보다 잘하는 사람 같이 하려고 하지 않지요. 왜냐하면 자기가 부족한 걸 자기가 인정하고 싶지가 않아. 자기를 높이면서 하고 싶은데 나보다 잘하는 사람이 있다 할 거는 그 뭡니까? 자기가 눌리니까. 그래서 같이 어울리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가를 볼 것 같으면은 그 사람을 알 수가 있지요. 그러니까 뭡니까? 좋은 사람 같이 어울린다 할 것 같으면은 바로 그 사람은 좋은 사람이죠. 근데 변변치 않은 사람들이야. 그러면 그 중에서 자기를 높이려고 하는 사람, 교만한 사람이지요. 시원찮으니까. 그래서 어떤 이들은 거짓 선지자들, 교사들이죠. 내가 너희가 나아가지 아니할 바로 큰 사도지요. 바울이 너희가 나가지 않을 것 같이 한 게 마음이 놓여가 스스로 교만해 자기를 높이는 거. 네. 교만해졌으나 이렇게요. 고린도전서 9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므로라. 내가 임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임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직분을 받았노라. 아멘. 내가 바울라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아멘. 바울의 복음을 전하는 거, 성령의 도로 쓰임 받아서 해양의 복음을 되는 것이죠. 주능 살리는 거 전한다 하더라도 내가 자랑할 것이 없어. 왜냐할 것 같으면 내가 부득불할 일이면 마땅히 할 일이야. 안 하면 안 될 일이야. 그렇습니까? 이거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성령께서 날 도구 삼아서 시키시는 일꾼으로 세워서 시키는 일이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짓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마땅히 할 일이다. 더불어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므로. 아멘. 내가 안 한다 할 것 같으면 하나님 앞에 내가 죄를 짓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뜻 따라서 하지 않고 벗어나니까 죄를 짓는 거. 그래서 결국은 사단이 시키는 대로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는 거니까 결국 내가 화가 있을 것이다. 죄를 져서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만큼요 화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내가 내 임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아멘. 내가 스스로 해 임의로다가 그러면 세상에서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상을 받겠죠. 그러나 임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내가 그 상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그래서 안 한다 할지라도 나는 직분을 받았노라. 직분이 더 중요하다 그런 얘기죠. 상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나를 일꾼으로 세우셔서 얼마나 감사해. 그것 때문에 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핍박도 참는다는 두 번째 어떤 자냐? 믿음이 있는 자다 그런 사실을 믿으시고 온 식구 모두 다 핍박도 참음으로써 믿음으로 인정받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